아파트 경비 노동자들에 대한 각종 갑질 문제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자 경기도가 모니터링단 운영을 통해 경비노동자 보호에 나섰는데요. 최근 고용 승계가 되지 못해 해고된 경비 노동자의 복직을 도와주는 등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김대영 기자입니다.
아파트 경비원인 이오성 씨는 올 초 경비업체가 바뀌면서 고용 승계가 되지 못해 직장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사 개월 만에 다시 일터로 돌아왔습니다. 경기도가 운영하는 아파트 경비노동자 모니터링단의 도움 덕분이었습니다.
팔 일날부터 정식적으로 해서 이제 고용 저 각서는 썼지요. 건강진단도 제출하라서 제출했고.
모니터링단은 해고된 이 씨와 동료들에게 법률 상담을 지원하고 입주자 대표들을 만나 고용 승계를 위한 면담을 벌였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경비노동자의 고용 불안을 주제로 토론회도 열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아파트 주민들도 경비노동자들이 계속 일하게 해달라는 운동을 펼치며 힘을 보탰습니다.
경비원들하고 같이 투쟁을 통해서 집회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또 아파트 입대인도 만나고 관리소장도 면담을 해서 이런 결과를 얻게 됐고요.
올해 처음 탄생한 아파트 경비노동자 모니터링단은 용인과 고양, 안산, 시흥 등 경기도 내 열다섯 개 시군에서 활동 중입니다. 현재 아파트 경비노동자 천칠백여 명과 관리사무소 천백여 곳에 대한 실태조사를 벌이고 있는데 결과를 경기도 정책으로 반영할 예정입니다.
상담, 교육, 컨설팅 등 경비 노동자분들의 노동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모니터링단이 사회적 약자인 아파트 경비노동자 보호와 문제 해결에 의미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김대영입니다.